롯데자이언츠 김진욱, 이제 마운드에서 독을 품나? 롯데의 문제다. 그리고 김대한, 윤성빈. 오늘 이런 기사가 올라왔죠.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연합뉴스의 이대호 기자가 쓴 기사인데 궁금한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 한마디로 그냥 쉽게 말하면 우리가 보통 투수들의 하는 말 있잖아요. 배짱이 씨 던져라. 그 말이거든요. 근데 전 이걸 보고 기가 차고 어이가 없었어요. 왜냐? 지금 김진욱 이제 오 년 차에 접어드는 선수예요. 오 년 차예요. 원래 저건 고등학교 때부터 장착해야 하는 마음가짐이고 투수면 프로 와서도 롯데가 못이 박히게 주입시켜야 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오 년 차 접어드는 선수가 지금 저런 말을 한다? 아니, 롯데 팬들이 그전에는 말 안 했나? 백 퍼센트 수없이 했을 텐데 진짜 어이가 없어요. 이건 김진욱 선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롯데의 문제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죠. 구단을 말해야 하는데 반주 말을 하고 있어요. 야구가 심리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지금 오 년 차에 이런 말을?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요, 진짜. 이걸 지금 알았다고 지금 한다고 지금 할 말이냐? 진짜? 팬들 열받게? 지금이라도 다행이다 칭찬해줘야 해? 어이가 없어요. 그리고 김대한부터 말할게요. 이번에 킹강스쿨에서 배우면서 영상에 이런 부분이 나오죠. 마지막 식사 영상에서 김대한 너는 왜 다른 애들과 다르게 질문이 많이 없냐? 저는 이 말을 듣고 아, 제가 김대한 선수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 게 확신이 되었어요. 뭐냐면 전에 강정호 영상에서 우리 친해요 하면서 좀 장난치는 거 그런 영상도 있지만 그건 잠깐 그런 거고 실생활에서 식사 자리에서 저렇게 나온 말이 실제인 거고 성격인 거예요. 그게 뭐냐면 제가 김대한 선수 처음 봤을 때 두산 더그아웃에 선배들 가득할 때 인사하러 가는 영상이 하나 있어요. 그때 보면 다른 뭐 같은 또래들 선수들 다른 구단도 마찬가지고 완전히 똑같진 않겠지만 김대한처럼 저런 선수는 그렇게 없거든요. 근데 김대한은 선배들 보고 뒤로 도망치는 영상이 있어요. 뒤로 빼는. 더그아웃 들어가려다가 다시 나오는 영상이죠. 두산 팬들이면 이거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거 그냥 아무렇지 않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게 뭔데? 그게 뭘 말하는데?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선배에게 주눅 드는 거예요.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선배의 존재만으로. 예전보다는 아직 연차가 쌓였으니까 좋아졌겠지만 이게 나오는 거예요. 실제 사람 성격이 쉽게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속에 있는 성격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십구 년에 두산에 입단한 선수가 지금도 강정호가 엄청 편하게 해줄 텐데도 질문이 넘쳐야 하는데 잘 안 할 정도로 그런 성격인 거예요. 지금도. 강정호 영상을 보고 전 거의 확신이 들었어요. 아직까지도 그러는구나. 제가 왜 김대한 선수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냐면, 김대한 선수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무조건 칭찬해줘야 하는 사람. 그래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산에서 김대한 선수는 절대 댓글이나 유튜브 그런 거 절대 못 보게 해야 한다. 그리고 윤성빈. 윤성빈도 배짱에 관련된 선수예요. 항상 나오는 말이에요. 배짱이 씨 던져라. 근데 윤성빈도 김대한이랑 제가 같이 말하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김대한이랑 비슷한 성격일 거다. 그런 면에서는 제가 윤성빈은 어디서 느꼈냐면, 이것도 롯데 팬들이면 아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윤성빈 이 년차 때인가 삼 년차 때 스캔 갔을 때 외국으로 김원중이랑 룸메이트 한 적이 있어요. 그때 김원중이 밥 사준다고 같이 식사하러 가는 영상이 있어요. 근데 김원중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영상 찍으러 같이 간 사람도 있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당연히 투수니까 투구에 대해서 말을 했겠죠. 윤성빈은 그때 더 훨씬 기대하는 유망주였고 지금보다. 근데 그때 그 자리에서 윤성빈 모습 보면 그냥 김원중 선배의 하나인데도 너무 깍듯하고 좀 주눅든 듯한 의기소침한 그런 모습이에요. 김원중이 그런 선수가 아니잖아요. 후배 완전 기강 잡고 군기 잡고 그런 선수 아니잖아요. 근데도 그러고 있어요. 스캠에서. 그냥 리그 중간에 못해서 그런 자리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게 바로 윤성빈 선수 성격인 거죠. 근데 이번에 김진욱 기사로 오 년차 선수가 지금 이런 말을 한다? 이거 그냥 롯데 팬을 떠나서 야구 팬이 보기에도 선수 개인만의 문제예요. 구단에도 문제가 있다고 보이세요? 김대한은 약간 다른 얘기지만 심리 행동 패턴 이런 거 일맥상통하는 얘기예요. 조금 다른 얘기로 약간 빠지면 이번에 기아 이범호 감독 우승했을 때 형님 리더십 이것도 좋은 작용을 했겠지만 제가 제 영상에서 이범호 인터뷰를 보면 심리나 선수 개개인 성향 잘 파악하는 것 같다고, 그거에 대해 각각 다르게 적용해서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강점 같다고.
근데 이런 저희 생각도 확신으로 바뀐 게 뭐냐면 이대호 채널에서 이범호 인터뷰할 때 이범호가 그 부분을 더 세세하게 말해요. 거의 확신을 했죠, 저는. 진짜 사람의 이런 능력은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데 모르는 사람은 말을 해줘도 절대 몰라요. 이건 사람의 태생적인 감각과 비슷한 거라. 이 부분이 진짜 사람에 따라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우리나라 인재풀도 적은 나라예요. 아니 모자른 나라예요. 그러니 이런 것까지 이제는 신경 써야 한다. 세세하게. 구단에 상주시키든 초청해서 해야 한다. 특히 코치나 감독들은 이런 거 공부해야 한다. 요즘 코치들 사이에서 이런 말 많이 나오죠. 스포츠 심리학 공부한다라는. 근데 이게 공부 안 해도 그쪽 감각이 있으면 아는 사람이 있고 배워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진짜 감각이 중요한 거라. 제가 봤을 때 두산도 김대한 선수 그런 거 파악해서 훈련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고, 롯데는 김진욱 이번 기사로 저는 또 한 번 롯데라는 구단에 실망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그러니까 이런 말 하잖아요. 한화, 롯데 이런 구단들 뭐가 문제냐. 구단에 문제가 분명히 있을 거다. 가을 야구 오래 못하고 좀 의아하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는 구단은 뭐가 있는 거예요. 뭔가가. 롯데 구단도 김진욱 이 기사 그냥 넘기지 말고 구단 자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제발.